리더로서 남길 유산을 설계하라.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강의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실습입니다. 리더십의 진정한 가치는 직책이나 성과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삶에 남긴 긍정적 영향에서 비롯됩니다. 레거시, 즉 유산입니다. 당신이 이 조직을 떠난 후에도, 당신이 은퇴한 후에도, 심지어 당신이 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사람들이 기억할 것. 그게 바로 당신의 유산입니다. 유산은 자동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의도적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 당신은 어떤 리더로 기억되고 싶습니까? 이 질문은 단순한 질문이 아닙니다. 이 질문은 당신의 리더십 철학을 정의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당신의 모든 선택과 행동의 기준이 되는 질문입니다. 만약 이 질문에 명확한 답이 없다면 당신은 방향 없이 표류하는 것입니다. 바쁘게 일하지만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열심히 노력하지만 무엇을 향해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질문에 명확한 답이 있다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당신의 매일이 의미 있어집니다. 당신의 선택이 명확해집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한 곳으로 집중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세 가지 핵심 질문을 통해 당신만의 리더십 방향을 명확히 할 겁니다. 이 질문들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내게 주어진 책임은 무엇인가? 지금 당신의 역할이 무엇인가요? 팀장, 부장, 이사, CEO? 그 직함이 요구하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많은 리더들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명확히 하지 못합니다. 팀을 관리하는 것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죠. 하지만 그게 전부일까요? 당신의 조직은 당신에게 무엇을 기대하나요? 당신의 팀원들은 당신에게 무엇을 필요로 하나요? 당신의 상사는 당신에게 무엇을 원하나요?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나는 를 위해 를 해야 한다. 두 번째 질문, 내게는 어떤 능력이 있는가? 이건 자만이 아닙니다. 정직한 자기평가입니다. 당신의 강점은 무엇인가요? 당신이 잘하는 것은? 당신의 재능은? 당신의 전문성은? 프랑스와 레이븐의 연구를 기억하세요? 전문적 권력은 당신의 역량에서 나온다고 했죠. 당신의 역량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아야 그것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당신의 약점도 인정하세요. 모든 것을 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잘하는 것에 집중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 내게는 어떤 기회가 주어졌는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있는 이 자리, 이 시기, 이 상황은 우연이 아닙니다.
기회입니다. 어떤 리더는 위기의 시기에 조직을 맡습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위기를 극복한 리더로 기억될 기회죠. 어떤 리더는 성장하는 시기에 조직을 맡습니다. 이것도 기회입니다. 조직을 한 단계 도약시킬 기회죠. 어떤 리더는 변화의 시기에 조직을 맡습니다. 이 역시 기회입니다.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기회죠. 당신 앞에 열린 가능성은 무엇인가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바탕으로 이제 당신만의 삶의 선언문을 작성하세요. 간결하지만 강력한 한 문장으로요. 예를 들어볼까요? 나는 팀원들이 최고의 잠재력을 발휘하도록 돕는 리더다. 나는 혁신을 통해 조직을 변화시키는 리더다. 나는 사람들을 연결하고 협력을 만들어내는 리더다. 나는 다음 세대 리더들을 양성하는 멘토다. 당신의 선언문은 무엇인가요? 선언문을 살아있는 현실로 만들기. 선언문을 작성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선언문이 당신의 일상적 행동, 결정, 상호작용에 반영되어야 합니다. 오늘 당신은 유산에 걸맞게 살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던지세요. 만약 당신의 선언문이 팀원들이 최고의 잠재력을 발휘하도록 돕는 리더인데 오늘 하루 팀원 한 명과도 제대로 대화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선언문과 다르게 살고 있는 겁니다. 만약 당신의 선언문이 혁신을 통해 조직을 변화시키는 리더인데 오늘 하루 모든 결정을 안전하게 기존 방식대로만 했다면 당신은 선언문과 다르게 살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슬라이드에 나온 질문들 말이죠. 나는 내가 작성한 선언문에 부끄럽지 않게 살고 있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무엇이 나를 방해하고 있는가? 변화를 시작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더 나은 리더가 되기 위해 무엇을 더 해야 하는가? 실천 포인트를 보세요. 매일 저녁 5분만 투자하세요. 오늘 당신의 선택과 행동이 당신의 선언문과 일치했는지 점검하세요. 일기를 쓰듯이 간단히 기록하세요. 오늘 나는 선언문에 맞게 살았는가? Yes or No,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이 선언문과 일치했는가? 어떤 행동이 선언문과 맞지 않았는가? 내일은 무엇을 다르게 해야 하는가? 이렇게 매일 5분씩 투자하면 1년 후 당신은 완전히 다른 리더가 되어 있을 겁니다. 크든 작든 변화가 필요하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을 기다리지 마세요. 언젠가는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오직 오늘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유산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진정한 리더의 유산은 무엇일까요? 당신이 만든 제품? 당신이 올린 매출? 당신이 받은 상? 아닙니다.
진정한 리더의 유산은 당신이 키운 사람들입니다. 잭 웰치, GE의 전설적인 CEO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것은 내가 만든 숫자가 아니라 내가 키운 리더들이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이 조직을 떠난 후 무엇이 남을까요? 당신이 만든 시스템? 그것도 언젠가는 바뀔 겁니다. 당신이 세운 기록? 그것도 언젠가는 깨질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키운 사람들? 그들은 계속 성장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키우고 당신의 영향력을 계속 퍼뜨릴 겁니다. 슬라이드의 세 단계를 보세요. 첫 번째, 신규 리더들과 대화하기. 당신의 궁극적 목표가 뭐예요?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어떻게 평가받고 싶어요? 왜 그 목표를 선택했어요? 이런 질문들을 통해 그들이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도록 도우세요. 두 번째, 구체적 계획 수립 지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무엇이 필요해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그 목표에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 무엇이 걸림돌이 되고 있나요? 추상적인 목표를 구체적인 행동 계획으로 바꾸도록 도와주세요. 세 번째, 삶의 선언문 작성 독려. 당신은 어떤 리더가 되고 싶어요? 당신의 핵심 가치는 뭐예요? 10년 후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들이 자신만의 선언문을 작성하게 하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 행동 계획을 세우도록 지도하세요. 리더십은 평생의 여정입니다. 하룻밤 사이에 위대한 리더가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계획적으로 공부하고 연구하며 끊임없이 성장해야 합니다. 당신이 오늘 키우는 리더들이 내일 더 나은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남길 가장 위대한 유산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리더십 골드의 1번부터 26번까지의 법칙들을 살펴봤습니다. 1. 정상에서 외롭다면 팀과의 연결이 부족합니다. 2. 자기 자신을 먼저 이끌어라. 자기 관리가 리더십의 출발점. 3. 결정적 순간에 진가가 드러난다. 위기가 기회다. 4. 비판은 앞서고 있다는 증거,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 5. 일을 즐겨라. 열정이 성과를 만든다. 6. 잘 들어라. 경청이 리더십의 핵심. 7. 강점에 집중하라. 약점 보완이 아닌 강점 극대화. 8. 현실을 직시하라. 진실이 좋은 결과의 기반. 9. 팀은 리더의 거울, 리더가 바뀌면 팀이 바뀐다. 10. 오리를 독수리 학교에 보내지 마라. 적재적소 배치. 11. 중요한 것에 집중. no라고 말할 줄 알아야. 12. 질문하라. 질문이 혁신을 만든다. 13. 삶을 관리하라. 시간이 아닌 삶 전체를 디자인.
14. 계속 배워라. 학습이 멈추면 리더십도 멈춘다. 15번. 위기에서 빛나는 리더. 16번. 사람은 사람을 떠나는 것. 17번. 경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18번. 회의 전 회의의 중요성. 19번. 수평적 관계의 힘. 20번. 결정이 미래를 만든다. 21번. 영향력은 빌리는 것. 22번. 현명한 포기의 미학. 23번. 함께 시작, 다른 끝. 24번. 성공을 바라는 사람들. 25번. 질문의 힘. 26번. 한 문장으로 정리되는 삶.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더로서 남길 유산을 설계하는 실습까지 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이 단순한 지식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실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리더십은 직함이 아닙니다. 리더십은 선택입니다. 매일매일 당신이 내리는 선택의 결과입니다. 당신은 어떤 리더가 되고 싶으신가요? 당신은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당신은 어떻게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 그것이 바로 리더십입니다. 여러분의 리더십 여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교육 자료의 모든 내용은 김 부부의 성공 네트워크 마케팅 네이버 카페에 올려져 있습니다. 가입 후 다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타 문의는 댓글이나 전화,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긍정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콘텐츠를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